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에모드럼. <clears throat> 야, 진짜.
The data you have collected here today will go a long way in reinforcements are inbound.
야, 여럿이 다니까 진짜 금방 깨네요.
Hold the line. Tower
담다디 담다디 담다디담 담다디담 담다디담. 아유, 그렇게 하십시오. 저도 간만에 페리스를 간만에 써봐야겠네요. 오랜만이에요. 근데 내가 이걸 왜 꺼냈더라? 뭐 기억은 안 나지만, 기억은 안 납니다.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어떻게 하다 보면 기억이 나겠죠. 됐네요. 저도 오랜만에 활이네요. 활 안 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뭐 크라이시스 3 한다고 생각하고 좀 땡겨보죠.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드려요. 아, 이 clan이, 아, 준비됐습니다. clan이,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있다 보니까, 많이 물어보면 되겠네요, 진짜. 플레이할 때. 둥두둥둥. 아, 동접 한국 1위에요? 아, 좋죠. <laughs> 이런 거 있으면 전 좋습니다. 나 같은 초보한테는 진짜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저 같은 초보한테는 다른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이런 게 최고예요. 아, 검객이네, 이번 퀘스트는.
This is a rescue mission. We need to find and liberate the hostage before any harm comes to them. Find the captive as soon as you can. We don't have much time. Keep moving. None of the scanners have detected you.
뚜두뚜뚜두뚜뚜 뚜뚜뚜뚜뚜. 진짜요?
보통 원래 활은 한타에 잡혀야 되는 건데 이거 한타에 안 잡히네.
They spotted you. Get ready for a fight.
아이씨. 활이라 나가는 속도가 있어가지고 좀 힘드네요. 일단은 이번 미션은 검객이니까 최대한 칼로 잡아볼게요. 안 그래도 칼 데미지도 많이 높였으니까. 활은 페이크다 이 자식아!
The bypass is done. Go.
둥두둥둥. 아이고! <laughs> 야, 나는 뭔데 이렇게 멀리 와. 아이고, 이씨, 미치겠네, 나 진짜.
You are approaching the holding area. Careful. If the wardens detect you, they will surely initiate the execution sequence. Bypass complete. You may proceed.
검객 미션이 있으니까 이 미션을 합시다.
The hostage is almost out of time. Hurry.
아이고! 어쩌다 누웠냐, 나?
I knew you would come. Thank you.
Subject found. You need to bring the captive to safety. Protect them at all costs. The odds were against us, Tenno, but we did it. Mission complete.
Don't suppose you have an extra gun?
그 웬 이상한 아줌마가 무기 좀 빌려달라 그러는데, 엄마가 수상한 사람한테 무기 빌려주지 말랬어요.
We've been locked out. Let's override the security. Breach complete. We're free to proceed.
자, 인질 상태가 영 안 좋은데?
This looks bad. Help.
자, 인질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요? 인질 뭐하고 있었던 거야? 그냥 가야죠. 인질한테 무슨 무기입니까? 집이나 가야지. 인질로 잡혀 있었으면 집에 와서 밥이나 먹을 생각이나 해야지.
Walkers incoming.
아, 근접무기 달성은 실패했네요. 어쩔 수 없지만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편하다. 진짜 이거를 그때 가르쳐 주셨는데, 아이고야! 이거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굉장히 좋네요. 저 이동법이.
The captive has been secured. You've done your part, Tenno.
미션 완료!
We'll take it from here.
크로노스 레벨업 했네. 진짜요? 설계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셔? 부럽네. 설계도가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굉장히 부럽네요. 난 설계도 이거밖에 없는데. <clears throat> 저 솔직히 돈 아까워서 설계도를 사진 않았고요. <coughs> 리스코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왠지 리스코프님 빨리 발음하니까 왠지 익숙한 회사가 떠오르네요. 아까워서 설계도를 안 샀어요. 진짜. 그냥 모르겠어요. 원래 딱히 장비에 의존하고 싶은 그런 건 아니라 솔직히 무기는 괜찮은데 실력이 딸려서 많이 죽는 거겠죠.
The generator core on this outpost must be destroyed. Bypass complete. You may proceed.
아이고!
Keep moving. The power source is deep within the outpost.
아, 올라간 거구나. 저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도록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I'm detecting ice. Lots of it. Be cautious. Your shields will take a hit from the cold.
갑자기, 야, 쉴드 줄어들었어. 아유, 이씨.
The bypass is done. Go.
You're on the sensors now. You've been detected.
여기네, 목표 지점. 여긴데? 여기 금방인데? 아, 10시 넘어서부터는 그냥 그거 해야 되나? 느긋하게 토크나 해야 되나? 토크타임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편해서. 다른 것보다요, 내가 편합니다. 별다른 거 없어요. 내가 편했어요. 그냥 내가 편해서.
That's the reactor. Expose its core and destroy it. The power core has been destroyed.
아이고!
We've been locked out. Let's override the security.
Help help 해킹 중. 해킹하고. 아, 맨날 누워가지고 민망하네요.
Override successful. Let's get going.
아, 진짜. 어? 아, 거꾸로 왔어, 거꾸로 왔어. 아씨, 깜짝이야. 놀라가지고 거꾸로 왔네요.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야, 진짜 여기 어디. 아, 떨어졌는데. 아씨. 아, 잠깐, 나 좀 내려가요. 아, 나 미치겠네. 아씨. 갑시다. 이상한 데 떨어져가지고. 그 참, 예, 거치적거려서 미안해요, 참. <laughs> 야, 이씨! 아니. 아, 컨트롤 미숙이죠? 야, 야, 야. 이동했어요.
Mission complete. Excellent work, Tenno.
참, 레벨업은 해서 좋네요. 아, 오늘 많이 했네요. 아, 그럼 워프레임은 여기까지 진행을 할까요? 진행도 꽤 했네요. 2시간 넘게 했고.
그러도록 하죠. 그러면은 워프레임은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죠. 워프레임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아유, 도와주신 파이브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모로 진짜 큰 도움 받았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워프레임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지금 우리 미친 사냥개님도 상당히 힘들어하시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요. 미친 개는 쓰러집니다. 왜 그래요? 그러면은 좀 저는 쉬었다가 10시에 이제 후반부 방송을 시작해야죠. 마지막 이제 마무리 방송이죠. 마무리 방송 시작해야죠.